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감정 관리를 잘 하자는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토요일 합동천도를 봉행할 예정이고, 십일월 사일 토요일 방생 겸 삼사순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날짜는 확정이 되어 있지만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밝고 전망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비천하고 무지한 사람을 가까이 하면 오물을 가까이 한 것처럼 물들고 미혹해지고 나쁜 것을 배워서 도리에 어긋난 악독한 것만 무상, 무성하게 자라게 됩니다. 우리는 부처님 가르침을 따르며 살아가기 때문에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으면 다툴 일도 없고 관계가 원만해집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말 한마디를 건넬 줄 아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입니다. 움켜 쥐고 끌어당기며 불만족한 마음이 욕심내는 탐심, 밀쳐내고 파괴하는 마음이 화내는 진심, 모든 걸 그대로 볼 줄 모르고 이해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 어리석은 치심입니다. 지혜롭고 정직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아, 자비심을 내고 아, 자비로운 사람이 세상을 정토로 가꿉니다. 불교의 본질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남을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남을 위하면 나에게도 이득이 저절로 따르는 것입니다. 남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줘도 아깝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태어나 성장하면서 부모님과 친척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살아온 그 이상을 남을 위해서 베풀어 줘야 합니다. 자비의 신념은 우리 모두가 사람의 자손이란 바른 인식에서 나온 것이며 자비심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참된 삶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남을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고 내가 먼저 이익을 챙겨야 한다는 어리석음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한 것입니다.
부부간, 부모 자식 간에도 부처님 성품이 들어있기 때문에 서로 상대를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자식은 태어날 때부터 평생을 올바른 교육을 시켜서 혼자 우뚝 설 수 있도록 독립심을 길러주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부모 자식 사이라도 산에 오를 때는 각자 자기 발로 올라가야 합니다. 아, 부모란 자식이 성인이 되어도 마냥 안쓰러워하며 늘 가슴 미어진 것입니다. 허리 어깨 두드리며 남 몰래 소리 없는 눈물을 쏟고 고단한 인생길에서 허공을 바라보며 한숨 짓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모님께서 세상을 떠난 후에야 부랴부랴 호들갑 떨지 말아야 합니다. 어른들 살아 계실 때 잘 해드려야 합니다. 어, 며칠 후면 추석이 오죠. 물가가 엄청 올랐죠. 어, 농산물과 과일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야말로 사찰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laughs> 여러분, 벌초도 정성껏 해드리고 차례상을 간소하게 차려서 버려지는 음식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사람 목숨을 이어주는 음식물을 함부로 버리면 절대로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추석에도 노인 대접 잘 해야 합니다. 노인들은 겨울에 날씨가 따뜻하면 내년 농사 걱정을 합니다. 칩거해야 할 벌레가 집을 짓지 않는 그 작은 조짐에서 내년에 흉년들 징조를 봅니다. 그분들은 하나를 보면 열을 압니다. 자식들은 부모님께 효도를 다 하고 또 부모는 자식들에게 시간적 여유를 주고 은은하게 지켜봐 줘야 합니다. 부모님의 욕망을 자식에게 강요를 하면 자식들 삶이 버겁고 고달파집니다. 에, 우리의 주식이 밥이죠. 밥은 특별한 맛은 없어도 질리지를 않기 때문에 평생을 먹으며 반찬이나 국은 자꾸 바뀌어도 밥은 변하지 않지요. 부모님 사랑은 밥처럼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의 삶은 내일과 내생으로 연결이 됩니다. 나와 남이 동일체임을 자각을 하고 무한한 자비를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남들 모두가 행복해지면 나도 저절로 행복해집니다. 인내하며 자비심을 가득 채우면 모든 업장이 홀연히 사라집니다. 그동안 무상, 무아, 공에 대한 법문을 많이 하였는데 듣는 분들의 생활에 변화가 없다면 스님은 헛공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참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마음 안에 부처가 있다는 믿음 속에 본인의 결점을 알아야 그 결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결점을 해결하면 능력과 지혜와 덕이 살아납니다. 에, 사람은 살아있는 생물이지요. 삶이란 고정된 바가 없어서 항상 변화합니다. 가시밭길, 고생 속에서도 원대한 희망이 위대한 인물을 만듭니다. 희망이 없는 일은 헛수고이고 목적 없는 희망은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아, 희망이 나날이 시들어간다면 죽은 나무에 물 준 것과 같겠죠. 참회할 줄 모르는 사람은 군중 속에서도 외롭습니다. 겉은 그럴싸해 보여도 속은 어둡고 험하고 고단합니다. 그 독특한 성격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모두 외면을 해서 홀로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그들과 잦은 충돌로 극한 외로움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가 자기 자신을 구박을 하고 지혜가 가려져서 일은 더욱 막히게 됩니다. 내가 나에게 관심을 두면 자신에게 속지 않아서 길이 보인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베푸는 마음이 있어야 가피를 받습니다. 용기란 앞으로 나설 때와 뒤로 물러날 때를 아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 더 나은 것을 향해 가다 보면 불안하기도 하겠죠. 그 불안을 뛰어넘고 제압했을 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일체의 생명에 대하여 무량한 자비심을 베풀어 봅시다. 추석에도 술, 육식은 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육식을 거절하기가 힘들겠지만 육식을 할 경우는 삼정육만 드시기 바랍니다. 삼정육이라고 하는 것은 깨끗한 세 가지 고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몸이 아픈 비구들만 먹도록 허락을 해 주신 세 가지 육식인데, 첫째, 나를 위해 죽인 것이 아닌 것. 둘째, 나를 위하여 죽인 것이란 말을 듣지 않은 것. 세 번째는 나를 위해 죽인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되지 않은 것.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또 횟집을 가시게 되면은 물고기를 직접 나서서 이놈 잡아달라 저놈 잡아달라고 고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원한이 적질 않습니다. 그놈하고 무슨 원수가 졌, 졌습니까? 그래서 횟집에서 제공한 것만 드시면 됩니다. 아, 자애심이 인류를 구제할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부처님을 위한 최고의 공양은 부처님 가르침에 따라서 수행 정진하는 것입니다. 기울어진 담벽과 기울어진 나무는 기울어진 쪽으로 넘어지겠지요. 마음이 항상 불보살님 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끝내 성불하게 됩니다. 잘못된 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삶은 늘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웃읍시다. 화내지 맙시다. 화내는 횟수를 점점 줄여가다가 아예 없애버립시다. 살다가 보면 기분 나쁜 일도 있고 화가 날 때도 있죠. 기분 나쁜 말을 듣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화가 나죠. 그렇다고 하여 그때마다 화를 낸다면 하루에 팔만 사천 번이나 화를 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수행하는 수행자들입니다. 화나고 기분 나쁜 원인을 상대방에서 찾지를 말고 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화내는 사람과 화내지 않는 사람이 있죠. 그걸 보면 상대의 문제보다는 화내는 사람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화내고 기분 나쁜 것은 내 마음과 나의 감정이죠. 화나고 기분 나쁜 원인은 기분 좋은 감정이 있습니다. 감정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나쁜 것이 생깁니다. 이것이 생기면 저것도 생깁니다. 좋은 것은 더 좋은 것이 나타나면 더 이상 좋지를 않죠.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우리 동네에서 제일 미인을 만났는데 지금은 천하의 미인이 나타났다면 조금 전에 만난 동네 미인은 더 이상 미인이 아니죠. 헛개비 같은 인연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한 세상 헛되이 보내지 맙시다. 나하고 죽음의 아픔을 없애버립시다. 육도 윤회를 끊어버리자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성품은 부처님과 똑같지만 부처의 몸 이루기는 어렵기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기도하실 때 서원을 하시죠. 서원이 바둑판이면 수행은 바둑알입니다. 바둑판과 바둑알 이 두 가지를 함께 갖추어야 바둑을 둘 수가 있겠죠.
서원을 하고 계율 지키는 철저한 수행, 이 두 가지를 함께 해 나가야 아, 부처되는 인연과 하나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과거의 고생과 슬픔을 항상 기억하고 산다면 참으로 괴로울 것입니다. 모든 고난을 망각할 수 있는 것이 덕입니다. 희망 가득한 마음이 인생의 축복이요, 희열이요, 영광입니다. 우리는 이 영광을 얻기 위해서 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났죠. 일하는 것이 밥에 비유되면 노는 것은 사탕에 비유가 됩니다. 밥은 사탕처럼 달지는 않지만 결코 물리지 않고 밥을 안 먹으면 큰일이 나죠. 사탕은 일시적, 일시적 자, 자극은 달콤하지만 사탕만 먹으면 더 큰일이 나겠죠. 그래서 일은 밥, 노는 것은 사탕. 이 둘은 엄밀히 구별이 되어야 합니다. 나다운 자세로, 나다운 위치에서 나답게 살아갑시다. 오늘 하루를 기적과 신비의 하루로 창조를 합시다. 냉철한 계산 능력으로 정성스럽게 일하도록 합시다. 올바른 스님 한 분이 나오려면은 스님 윗대 조상 구대가 공덕을 쌓아야 가능하고 올바른 스님 아래의 칠 대가 흥하는 것입니다. 불교의 출가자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암자마다 주지스님 혼자서 기도하고 사찰 관리하고 신도 관리하고 일 인 오역을 하지만 사찰 운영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구 감소와 저출산, 고령화, 지방 소멸 등 개인이 막을 수 없는 시대적 현상입니다. 우리 지역에서는요, 연차를 두고 삼 개 대학교가 하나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여 전에는 한 개 대학교가 폐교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국가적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저의 목표는 여래암을 더욱 검소하고 엄격한 수행의 도량으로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감정 관리를 잘 하셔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래암은 사십구 제 영가 천도제 구병시식 내면탐사 아, 전문 사찰인 지장기도 도량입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대원본존 지장왕보살 마하살님이시여, 오늘 이 법문을 시청하신 불자님 가정마다 천기를 받아들여 나날이 발전하며 무진 복락을 누리고 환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지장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대원본존 지장왕보살 마하살. 함께 발전하기 위해서 주변의 할TV 시청 권유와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이 붉은색이면 꼭 눌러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가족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만하면 됐다. 뭘 더 바라겠느냐.